안녕하세요. 모바일 포켓 매거진의 포마입니다. 긴 미국 일정을 마치고 돌아와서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데요. 오랜만에 하려니까 좀 떨리고 뭐 그런 느낌이 좀 있습니다. 미국에 힘들게 다녀왔으니까 지금부터 열심히 써먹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년 1월 라스베가스에서 열리는 세계 최대 전자제품 박람회인 CES는 IT 분야에 종사하시는 분들이라면 누구나 관심을 가질 만한 정말 큰 행사입니다. 하지만 사실 일반인 분들에게는 거의 알려지지 않는 행사였는데요. 요즘에는 꽤 유명해져서 실제로 한국 대학이나 고등학교에서 단체로 관람 오는 경우가 꽤 있었습니다. 좀 놀랐어요. 아무튼 이렇게 큰 전시회를 직접 보고 와서 뽑아본 신제품 top5 지금부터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3일 동안 제가 박람회를 관람하면서 개인적으로 뽑아본 내용이기 때문에 다른 분들과 의견 차이가 있을 수도 있고요. 오늘 소개해드리는 건 유형의 제품들로만 한정된 순위라는 거 미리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강아지는 사실 새롭게 소개되는 제품은 아닙니다. 옛날부터 SONY에서 굉장히 공들여서 시도했던 생활 밀착형 AI 로봇 중에 하나인데요. 실제로 2017년 CES 때도 똑같은 모습으로 똑같은 장소에 전시가 되어 있었습니다. 새삼스럽게 이 제품을 신기술 top5로 뽑아본 이유는 너무나도 달라진 첫인상 때문이었는데요. 2017년에 봤던 AIBO는 사실 뭔가에 의해서 조종이 되고 있고 그게 강아지의 모양을 하고 있을 뿐이고 로봇으로밖에 안 느껴졌거든요. 그런데 실제로 2019년에 만난 AIBO는 달랐습니다. 마치 실제 강아지가 로봇의 탈을 쓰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을 받을 수가 있었어요. 사람이 다가가면 이렇게 조심스럽게 와서 냄새를 맡는 제스처를 취하기도 하고요. 손을 내밀면 자연스럽게 머리를 이렇게 비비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이름을 부르면 이렇게 쳐다보면서 뭐 달려오기도 하고요. 앉아, 엎드려, 뭐 돌아 이런 명령도 인지하는데 그렇다고 매번 또 말을 듣는 건 아닙니다. 본인이 하고 싶으면 하고 하기 싫으면 뭐 돌아서기도 하고요. 뭐 들어눕기도 하고 뭐 땡깡을 부리기도 하더라고요. 어디까지나 인공지능이고 완전한 생명체는 아니지만 그래도 잠깐 동안의 경험으로는 마치 진짜 나와 소통이 되는 강아지를 만지고 있다는 느낌이 들 정도였습니다. 총 400여 개의 관절을 가지고 있고 3개의 터치 센서를 가지고 있고요. 2개의 카메라, 다수의 마이크 등을 통해서 실제로 사람의 모습과 목소리를 인식하고 반응할 수 있다고 합니다. 정말 먼 미래에는 로봇 강아지를 키우면서 사는 사람들도 실제로 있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는 그런 제품이었어요. 신기했습니다. 신기술의 고작 프로젝터를 뽑았다니 정말 어이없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하지만 실생활에서 프로젝터가 정말 유용한 제품이라는 것은 많이들 공감을 하실 텐데요. 특히 회의실이나 미팅룸에는 프로젝터가 없다는 걸 상상하기가 좀 힘들죠. 그리고 요즘에는 점점 화질도 좋아지면서 집에서 프로젝터를 TV를 대신해서 설치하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하지만 프로젝터를 쓰고 계신 분들이라면 공감하는 불편함이 있을 텐데요. 바로 프로젝터와 스크린 사이에 충분한 공간이 확보되어 있어야 하고요. 그 사이를 지나가면 그림자가 생기는 부분도 있고 앞에 서서 뭔가를 이제 말을 해야 되는 상황이면 눈이 굉장히 부신다는 점, 그리고 화질 면에서도 한계가 있다는 것이었죠. 그런데 이번에 LG가 공개한 제품은 이러한 불편함을 극복한 모델이었습니다. 스크린과 프로젝터 사이에 거리가 18cm만 돼도 무려 120인치 화면을 출력할 수가 있는 초단 초점 기술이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프로젝터를 설치할 때 공간을 확보하기 위해서 안간힘을 쓸 필요도 없고요. 발표할 때 눈이 부실 필요도 없습니다. 프로젝터 앞을 지나갈 때 허리를 숙일 필요도 없겠죠. 그리고 LG답게 화질은 진짜 뭐 말할 것도 없습니다. 역시 백색 가전은 LG가. samsung thewall은 마이크로 LED 기술을 활용한 디스플레이입니다. 마이크로 LED는 지금 많이 활용되고 있는 OLED의 다음 세대 기술로 주목받고 있는 기술인데요.
화질과 밝기, 응답 속도 등에서 일반적인 디스플레이보다 훨씬 뛰어난 성능을 보여줄 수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게다가 OLED의 고질적인 단점인 번인 문제로부터도 자유롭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이것만으로는 장점이 좀 부족하죠. 마이크로 LED는 작은 크기의 기판을 여러 개 이어붙이는 modular 방식으로 제작되기 때문에 화면의 크기나 비율, 설치 장소 등의 제약이 거의 없습니다. The Wall이라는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벽 전체를 화면으로 채울 수도 있고요. 아주 긴 디스플레이를 만든다든지 가운데가 빈 디스플레이를 만드는 것도 가능합니다. 이 기술 역시 이번에 처음 공개된 건 아니고요. 작년에도 동일하게 전시가 됐던 기술입니다. 아직 상용화 단계는 아니고요. 계속적인 기술 개발을 진행 중이라고 합니다. 가격이 떨어지고 적용 사례가 늘어난다고 하면 정말 무궁무진한 응용이 가능한 기술이기 때문에 top3의 기술로 선정해봤습니다. 삼성에서 접히는 스마트폰을 공개한다고 했을 때 중국의 여러 기업들은 바로 이제 판매하겠다라고 나서기 시작했습니다. 당연하게도 세계 최초라는 타이틀을 얻기 위해서일 텐데요. 그 중에 ROYOLE이라는 이름의 업체는 실제로 CES에서 그 제품을 공개하고 시연했습니다. 안타깝게도 직접 구부려보거나 뭐 펴보거나 이렇게 할 수는 없었는데 스크린 터치 정도는 할 수가 있도록 전시가 되어 있었는데요. 직원분께서 구부리고 펴는 장면을 보여주긴 했습니다. 실제로 화면 터치나 이런 화질, 뭐 감도 이런 면은 일반 디스플레이랑 큰 차이가 없었는데요. 선풍기와 함께 전시해서 디스플레이가 이렇게 살랑살랑 움직이는 연출은 꽤 인상적이었습니다. 하지만 접히는 스마트폰 그 자체는 상당히 실망이었습니다. 화면으로 이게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접었다 핀 부분이 구불구불 이렇게 울어 있어가지고 터치를 하면 다 느껴집니다. 그 울어 있는 게. 그리고 실제 눈으로 그냥 보기만 해도 이 울렁임이 느껴져서 굉장히 불편함을 유발했습니다. 접히는 스마트폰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인 이 내구성에 대한 부분도 뭐 테스트 해볼 수는 없었지만 눈으로 보는 것만으로도 정말 부족하다고 느껴지는 게 확실했어요. 절대로 좋은 내구성을 가지고 있다고는 느낄 수가 없었습니다. 그냥 실제로 만져볼 수 있는 접히는 스마트폰이 있었다라는 거에 높은 점수를 줬다고 볼 수가 있겠고요. 실제로 판매되는 제품은 이런 거 말고 삼성 거에 기대를 걸어보는 게 좋겠습니다.
2019년 CES에서 가장 핫한 제품 뽑아보라고 하면 아마 많은 분들께서 이 제품을 선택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LG에서 전시한 rollable TV는 자유롭게 말리는 디스플레이를 활용한 TV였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위아래로 말리면서 화면의 크기가 조절되고 TV를 볼 때는 화면이 노출되고 TV를 보지 않을 때는 화면이 숨겨지는 게 포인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TV라는 제품군에 대한 욕구가 점점 큰 대화면으로 쏠리고 있는데 그에 따라 차지하는 공간도 점점 넓어지기 때문에 그 상황에 따라 차지하는 공간을 줄일 수 있다는 건 정말 큰 장점이겠죠. 나름 그 기능들을 살려서 이름도 지어놨습니다. 화면을 완전히 숨겨둔 상태에서 오디오만 활용할 때는 zero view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말 그대로 무선 스피커로서의 역할을 하는 거죠. 무선 스피커와 플러스 약간의 LED 정도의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화면을 조금 빼꼼 내밀고 있는 상태를 이제 line view라고 하는데요. 달력을 보여주거나 재생 중인 오디오 정보를 보여주거나 무드등 등으로 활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TV라는 제품군에서 새로운 개념을 만들어냈다는 점과 실제로 봤을 때 진짜 약간 소름이 돋는 느낌을 줬던 제품이라서 제가 2019년 CES에서 눈여겨봐야 할 제품 1위로 선정해봤습니다. 이렇게 해서 세계 최대 전자박람회 CES에 다녀와서 뽑아본 눈여겨봐야 할 제품 top5를 알아봤습니다. 이번 CES는 유형의 상품들보다는 AI와 자동주행 관련 기술 그리고 IoT 관련 기술이 중점적으로 나왔던 한 해였습니다. 그것과 관련한 내용도 천천히 정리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에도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죠. 감사합니다. 끝!